얼굴이 노출되는 게 부담돼서 유튜브 시작을 망설이시나요? 특히 내향적인 분들이라면 더 큰 진입장벽으로 느껴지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얼굴 공개 없이 유튜브를 시작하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바쁘신 분들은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도 좋고요. 추가로 얼굴 노출 없이도 성장한 채널들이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는지까지 알기 쉽게 설명드리니까요. 여러분 채널에 적용할 아이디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인 에이에스엠알은 채널명에서도 알 수 있듯 디저트 먹방을 올리는 채널인데요. 예쁜 디저트와 그걸 먹으며 들리는 리얼한 사운드가 심리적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인물의 입까지만 공개되더라도 많은 팬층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인사 뵙지는 못하겠지만 안녕하세요.
세구님! 세구님, 여기는 왜 이렇게 적적하죠?
여기는 이제 일부러 좀.
버튜버는 실제 모습 대신 투디 캐릭터나 쓰리디 아바타를 내세워 활동하는 크리에이터를 말합니다. 웹캠이나 브이알 장비가 필요하지만 특정 세계관이나 상황극에 색다른 재미를 줄 수 있어서 팬층도 두텁고 엔터테인먼트 장르의 한 축으로 시장이 빠르게 커지고 있죠.
장 준비해주세요. 준비한 사과 어묵 중 짧은 쪽을 가늘게 썰어주세요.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
이 남자의 쿡은 남성분이 요리 노하우를 알려주는 채널입니다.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자신이 직접 설명하며 영상에서는 재료와 요리하는 장면만 나오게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성공해서 핫바지 되기. 아, 뜨거. 한 달에 책 한 권은 부수기. 욕하지 않기. 어,
나를 대신할 캐릭터를 쓴다는 것은 버튜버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김햄찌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이미지와 영상을 만들고 편집하는 과정을 통해 완성되기 때문에 버튜버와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니, 아는 하다 못해요.
야미보이는 한국의 음식을 주제로 음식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을 주 컨텐츠로 다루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아무런 대사도 없고 만들어지는 과정만 보여주는데도 그 장면들이 생소하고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한국을 넘어 해외 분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는 채널입니다. 자, 이렇게 얼굴 노출이 없는데도 인기 있는 채널들의 특징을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는 유튜브를 하려면 얼굴을 꼭 노출해야 한다고 생각했을까요? 아마도 우리가 유튜브라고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가 대부분 얼굴이 나오는 브이로그 토크, 리뷰, 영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유튜브는 얼굴을 노출해야 한다는 인식이 생긴 거죠. 물론 얼굴을 노출하면 신뢰도가 올라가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 중 하나일 뿐 필수는 아니죠. 이 채널들의 공통점은 단순합니다. 애초에 사람을 중심에 두지 않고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나 보여주고 싶은 경험을 중심에 둔다는 점이죠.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내가 나서야 할까가 아니고 내 채널에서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하는 건 무엇일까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나도 굳이 나를 전면에 내세우지 않고 시작하면 되겠네? 맞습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여기서 대부분이 또 한 번 막히게 됩니다. 이해하는 것과 실제로 적용하는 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목소리만으로 가야지 라고 정했어도 그 다음에 주제, 구성, 업로드, 편집 같은 것들이 처음엔 생각보다 복잡하게 느껴지거든요. 전체 흐름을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보만 계속 찾다가 첫 영상도 만들지 못하고 멈춰버리게 되는 거죠. 여기서 제가 적극 추천드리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에이아이를 도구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콘텐츠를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유튜브 초보가 제일 어려워하는 제작 진입 장벽을 크게 낮춰주기 때문이죠. 기획이 막힐 때 아이디어를 정리해주고 이미지나 영상 소스를 만드는 부담을 줄여주고 필요하다면 나를 대신할 캐릭터나 내 음성을 대신 말해주는 방식으로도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실제로 시작할 수 있도록 과정을 한 번에 정리한 실습형 가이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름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유튜브 시작하기인데요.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몰라 계속 미뤄왔던 분들, 얼굴 노출이 부담되거나 장비가 없거나 편집이 막막해서 첫 영상을 올리지 못한 분들이라면 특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잘 만드는 법보다 막히지 않고 첫 업로드까지 가는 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현재는 더 좋은 내용을 만들기 위해 무료 원데이 클래스를 진행 중이고 사전 예약으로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정식 오픈 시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유튜브 정보만 찾아보던 시간을 유튜브 시작하는 시간으로 바꾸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통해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